취나물 효능과 부작용. 예로부터 한약 재료도 많이 사용되기도 했는데 산나물의 왕이라고도 불리우며 쌉싸름하고 아릿한 향기를 풍기는 특징이 있어서 겨우내 미각이 둔감해져 있을 때 자극을 해주기 때문에 봄철에 나물로 볶아서 먹거나 즙, 가루로 먹기도 합니다. 울철에 추운 날을 이겨낸 생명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지라 그만큼 영양성분들을 다양하게 가지고 있어 향과 맛이 아주 좋은 취나물은 굉장히 많은 인기를 얻고 있기도 합니다. 취나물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알아봅니다. 면역력 강화. 취나물에는 비타민이나 베타카로틴이라고 하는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우리 몸의 혈액순환을 보다 원활하게 만들어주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주어 외부에서 유입되는 세균이나 바이러스 등과 같은 것들을 막아줄 수 있도록 면역력을 강화해줍니다. 때문에 감기와 같은 질환들에 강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취나물 효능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항암효과. 취나물 효능은 대표적인 알칼리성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체내에 있는 것들이 산성화되는 것을 방지해주고 중화시켜주어서 우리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플라보노이드 성분과 사포닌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우리 몸에 있는 세포들이 산화되는 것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항산화 작용. 세포들이 산화되면 아무래도 노화가 빠르게 오게 되는데 이것을 막아주어 노화 방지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항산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암세포를 억제해주고 생성되는 것을 막아줄 뿐더러 다른 부분으로 전이되는 것을 막아주기도 하여 암 환자분들이 많이 찾는 채소 중 하나라고 합니다. 혈액순환 효과. 세포들이 산화되면 아무래도 노화가 빠르게 오게 되는데 이것을 막아주어 노화 방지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항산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암세포를 억제해주고 생성되는 것을 막아줄 뿐더러 다른 부분으로 전이되는 것을 막아주기도 하여 암 환자분들이 많이 찾는 채소 중 하나라고 합니다. 간기능 개선. 세포들이 산화되면 아무래도 노화가 빠르게 오게 되는데 이것을 막아주어 노화 방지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항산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암세포를 억제해주고 생성되는 것을 막아줄 뿐더러 다른 부분으로 전이되는 것을 막아주기도 하여 암 환자분들이 많이 찾는 채소 중 하나라고 합니다. 부작용. 취나물은 수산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생으로 드시는 경우 칼슘과 결합되어 결석이 발생될 수 있으므로 데쳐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